맞아요. 언제 어느 때나 져야 할 십자가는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목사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나 또 목회자분들이 꼭 져야 할 십자가, 하지만 지기 싫은 십자가가 있다면 무엇일지 한번 <laughs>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십자가를. 그 누가복음 9장 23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이 자기죠. 자기. 나.
나.
뭐 십자가 뭐 거창하게 뭐 민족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고요. 우선 제가 이제 우리 교인들한테 늘 얘기하는 게 나 잘할게요. 목사인 내가 바르게 목사답게 살면 되죠. 너희들도 교회 내에서 뭐 열심히 하는 거 별로 안 좋다. 세상에서 너희들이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라. 그게 네가 져야 될 십자가가, 그게 예수를 쫓는 것이다. 그 개념 자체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라는 말, 자기를 자기라는 십자가로 좀 바꿔보시면 이게 여기 뭐 지금 우리가 뭐 교회에 대한 시끄러운 소식, 뭐 방송 매체를 통해서 듣는 소식이 뭐냐면 자기가 무너진 크리스천들이 문제잖아요. 다른 십자가보다 우선 자기라는 십자가를 좀 먼저 잘 지었으면 좋겠다.
네.
예. 저는 똑같은 말씀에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살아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자기 고집 혹은 자기 경험, 자기 지식, 자기 주관. 그래서 그것과 다른 것을 이 시대는 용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 본질에서는 그 진리, 본질은 정말 목숨 걸고 목에 칼이 돌아도 지켜야 되지만 그 비본질적인 것은 좀 자유하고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좀 이해의 정신이 그래. 또 이것이 더 나아가 좀 뭐 공교회성의 회복. 우리가 교회가 공교회, 그러니까 이 교회가 잘못되고 저 사람이 잘못되고 저 사람이 타락한 게 아니라 그게 바로 우리의 아픔이고 우리의 부끄러움이 돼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런 공교회 정신이 거의 없고 그냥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굉장히 의로운 것처럼 되지 않았는가. 그래서 좀 포용과 용서. 내가 제일 지기 싫은 십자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꼭 져야 될 십자가. 예.
네.
요즘 목사들이 지기 어려운 십자가가 바로 진보와 보수 사이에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아, 맞아.
설교 한마디 잘못했다가 득달같이 전화가 오고.
아, <laughs> 맞아.
네. 아.
저희 교회는 대학로에 있으면서요.
아,
사실은 양쪽 극단이 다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교회가 세운 게 바로 피난민들이 오셔서 세웠거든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미워합니까? 공산주의 빨갱이 그러면 혈압이 올라가시는 분들이고.
음,
그런데 젊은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이쪽은 또 지금 뭐 정부 안쪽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참 제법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제가 줄타기 하고 있는 거죠. <laughs> 까딱하면 여기로 가고 까딱하면 여기로 가고. 참 요즘 십자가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시대에 우리 크리스찬들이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일까 하는 거죠. 싸운다 그랬고 저항한다 그랬는데 마음에 정말 깊이 새겨야 할 것이 있다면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이 회복해야 할 것은 정직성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해요. 극우도 극좌도 마찬가지예요. 다 거짓말해요. 조금만 진실을 담아놓고 나머지 90% 거짓말로 포장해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거죠. 근데 크리스찬들이 비판 의식 없이 유튜브 이쪽 유튜브 저쪽 유튜브를 다 보면서 같이 추념을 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저항하는 그리스도인이란 누구냐? 거짓에 대해서 저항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남을 해하거나 미워하거나 증오심을 증폭시켜가는 것도 저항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본 밉죠. 물론 일본 사람들이 미운 게 아니고요. 저희 교회에서 일본 선교사 파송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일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본의 군국주의의 망령을 미워하는 것이지 그 사람들을 미워해서는 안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걸 인간적인 감정이나 미움이나 이런 것을 증폭시키면서 크리스찬마저 거기에다 한 추념 드는 것은 결코 옳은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언젠가 권사님 한 분이 자기 딸하고 대판 싸웠어요, 이 집에서. 좌우파 <laughs> 때문에.
<laughs> 되게 위험한 주제로 얘기하셨군요.
그래서 나한테 성경 공부하다가 말고 권사님 뭐라 그러냐면 그 딸내미 이제 너 우리 집에 오지 마. 그러고 쫓아버렸다 그랬는데 시집간 딸이지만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예.
교인들 앞에서. 정권은 몇 년마다 바뀌어. 그 바뀌는 게 정상이고 그리고 바뀌어야 되고 왜냐하면 그래야 정화가 되기도 하고 뭐 잘못된 거 고쳐지기도 하고 들춰내기도 하는 거니까 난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바뀌지 않으시는 분이시잖아. 뭐 예배당에 와서까지 정치적인 입장에 따라서 뭐 엄마와 딸이 그렇게 싸워가지고 다시 보지 마라 이런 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그냥 의견 차이가 있어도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건 시간 지나가면 조금 의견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하늘을 품을 수 있는 훈련을 교회 안에서 민주주의적, 민주적 훈련, 사고방식, 함께 사는 법, 이걸 교회 안에서 배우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어디에서 배울 수 있겠어요?
더 어렵죠.
우리가 우리 교회가 시민의식, 시민교육, 함께 더불어 반대 의견과도 같이 살아갈 수 있는 훈련을 교회에서부터 해야 되지 않냐. 그렇다면 우리가 정직해야죠. 거짓말하지 말아야죠. 그리고 정의로운 생각을 가지고 함께 더불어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사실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저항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